자, 이제 12경주 특선 경주의 한판 승부가 시작되겠습니다. 3번 한타키 선수가 먼저 대열 앞쪽으로 빠져나왔습니다. 3번의 한타키 선수 뒤쪽에서 병주하고 있는 2번 한타키 선수와 6번 김관희 선수 뒤쪽으로 1번 황승호 선수 이어서 4번 문희덕 선수 이제 마지막 한 바퀴. 3번의 김민배 선수가 계속해서 피치를 올려가고 있습니다. 3번의 김민배 선수 그리고 6번의 김관희 선수 세종팀이 주도권을 잡고 있습니다. 3번 6번 뒤쪽에서 승부 타이밍을 기다리고 있는 1번 황승호 선수 4코너 통과. 안쪽은 3번 바깥쪽은 6번 1번 1번 6번 1번 6번이 초접전을 펼치면서 12경주 특선 경주가 마무리됐습니다. 제12경주에 함께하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13경주 특선 경주 6번, 1번, 5번, 3번, 7번, 4번, 2번 선수 어떤 선수가 먼저 치고 나설 것인가? 2번 김우현 선수 뒤쪽으로 5번 이태호 선수, 6번, 5번 두 선수가 선두에 있고요. 바깥쪽에서 긴거리 승부수를 던지는 7번 정종진 선수입니다. 7번 정종진 선수가 이제는 페이스를 조절하고 있습니다. 7번 정종진 선수 뒤쪽에서 병주하고 있는 5번 이태호 선수와 4번 김원정 선수입니다. 7번, 4번, 5번의 3파전. 4번 김원정 선수가 7번 정종진 선수를 마크에 깨쳤습니다. 7번, 4번, 7번, 4번, 7번, 4번, 2번. 7번 정종진 선수 뒤쪽으로 4번 김원종 선수가 결승선 먼저 통과한 13경주 특선 경주였습니다. 함께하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자, 5번, 4번, 1번, 6번, 7번, 2번, 3번 선수의 한판 승부. 5번 장우준 선수가 여전히 선두 이어서 4번 유태복 선수 뒤쪽은 1번 박형호 선수 이어서 6번 김용규 선수 이제 3코너 통과. 4번 유태복 선수가 먼저 스퍼트. 4번 유태복 선수 뒤쪽에서 자동 마크 5번 장우준 이어서 1번 박경호 선수 마지막 한 바퀴. 4번 유태복 선수가 계속해서 피치를 올려가고 있고요. 바깥쪽에서 추격하는 선수는 1번 박경호 선수입니다. 1번 박경호 선수가 먼저 넘어섰습니다. 1번 박경호 바깥쪽은 3번의 홍인철, 1번 4번 2번.
1번, 3번, 2번, 1번, 3번, 2번의 3파전으로 마무리된 14경주 특선 경주였습니다. 함께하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2번, 5번, 3번, 1번, 6번, 7번, 4번 선수의 한판 승부. 자, 2번 권혁진 선수가 여전히 선두 이어서 5번 안창진, 3번 전원규, 1번 정정교 선수 뒤쪽으로 6번 왕지현 선수에 이어서 7번 이기주 선수 뒤쪽으로 4번 정태양 선수 이제 4코너 통과. 5번 안창진 선수가 먼저 움직였습니다. 5번 안창진 뒤쪽으로 3번 전원규 선수 이제 마지막 한 바퀴. 5번 안창진 선수가 단독 선두, 단독 마크는 3번 전원규 선수 뒤쪽으로 1번 정정규 선수, 5번, 3번, 1번의 3파전. 5번 바깥쪽 3번 전원규, 3번, 5번, 1번, 3번, 5번, 1번이 3파전을 펼친 15경주 특선 경주를 함께 하셨습니다. 함께 하신 여러분 고맙습니다.